사가지 없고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지만 참 귀엽습니다. 대모님.
하나 집에 싸가게.
감사합니다.
음.
아따, 나는 뭐 오늘 시다바리 하다가 시간 다 가네. 저는 콜라를 먹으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.
통풍?
어떤 아들이 이빨 녹는다고.
음.
음.
오늘 삼일체 식사 다 하시네.
대모님이 근데 보니까 앞치마가 잘 어울리시네.
현모양처.
요리도 잘하십니까?
치우는 게 귀찮아가지고 잘은 안 하는데.
아. 아.